네 저는 내 네, 관련다 안녕 덩티뷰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오늘은 자동차 창문에 관한 것인데요 세차일 때는 괜찮았는데 몇년 타다 보니까 창문을 올리고 내릴 때 끼기기 하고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무척 신경 쓰이는데요 평소와 다르게 창문이 올라가는 속도도 많이 느려지고 소음은 점점 더 심해집니다 도대체 이 끼기기 소리는 왜 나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창문을 올릴 때 나는 끼기기 소리 어떻게 해야 없앨 수 있는지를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티뷰와 함께 하겠습니다. 동티뷰. 이 차를 한번 볼까? 창문을 내리고 올려 볼게. 잡음이 심하게 나지. 차에서 나는 이런 소음이 발생되게 되면 차가 돈좀 써라 하고 소리 지르는 것 같지. 창문을 올릴 때 이렇게 끼기 하고 나는 소리를 방치할 경우엔 유리를 올리고 내리게 주는 레귤레이터 모터까지 손상될 수 있고 수리 비용도 들고 빨리 손을 봐줄 필요가 있는데 자동차 창문의 고장의 원인은 첫 번째로 여기 보이는 글라스론 고무가 노후되었거나 두 번째로 파워 스위치가 고장나서일 수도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문 안쪽에 레귤레이터 모터가 문제가 생겨서. 그럴 수가 있는데, 끼기 기 하고 소리가 날 경우라면 대부분 글라스런 고무가 노후화돼서 그럴 확률이 큰 거지. 글라스런 고무의 역할은 창문이 받는 진동을 흡수해서 충격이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인데 이게 창문을 오르내리는 횟수가 쌓이고 잦은 세차에 샴푸의 계면 활성제가 더해지면서 글라스런 고무가 경화되기 시작하고 노후화가 되는 거지. 소음이 자꾸 나니까 정비업체를 찾아가면 대부분 윤활 스프레이를 글라스런 고무 안쪽에 뿌려주는데 당장은 자음이나지를 않게 되지만 이런 처방은 일시적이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잡음이 발생되게 되지. 그럼 지금부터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창문에서 나는 끼기기 하는 잡음을 잡는 방법을 알려줄게. 여기 보이는 이 작은 용기가 잡음을 없애줄 오늘의 주인공인데 이게 뭐냐면 그림을 그릴 때 쓰는 재료인데 화방에서 판매하고 있는 흑연 파우더, 즉 흑연 가루야. 전에 와이퍼 소리 나지 않게 오래 쓰는 방법에서 사비 연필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준 적이 있지. 와이퍼 블레이드의 고무 부분이 유리와 마찰돼서 잡음이 발생되는 것인데. 와이퍼에 그라파이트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잡음이 나지 않게 된다고 했었지. 역시, 글라스런 고무도 창문을 열고 닫을 때 수직으로 오르내리는 유리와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잡음이 발생되게 되는 같은 원리인 거지. 그러면 해답이 나왔지. 와이퍼에 흑연 코팅을 해주었던 것처럼, 글라스런 고무에 흑연 코팅을 해주면 되겠지. 바로 코팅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코팅을 하기 전에, 글라스런 고무를 빼내서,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볼까? 빼서 이렇게 펼쳐보면, 홈이 있고, 양쪽 고무 부분에 유리가 닿아서 오르내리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홈 부분과 양쪽 고무 부분을 코팅을 해주면 되겠지. 바로 시작해 볼게. 첫 번째 우선 창문을 모두 개방시키고, 두 번째 흑연 파우더를 적당량 덜어내고, 세 번째 붓에 흑연 파우더를 적당량 묻히고, 네 번째 글라스런 고무의 홈에 발라주면 되는 거야. 간단하지? 창문을 올려볼까? 어때, 잡음이 잡히고 창문이 올라가는 속도도 빨라졌지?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날씨도 많이 더워지고 차까지 문제가 생기면 정말 짜증 나겠죠? 혹시 잡음이 나기 시작한 차가 있으시거나 또 아직은 소음이 나질 않더라도 미리 이렇게 예방 작업해주시면 잡음도 나질 않고 오랫동안 문제없이 쓸수있어 좋지 않겠습니까? 혹 잡음이 심해서 교체를 생각한 분이 계시면 오늘 보신 대로 해보시고 아낀 수리 비용으로 가족과 함께 외식이라도 다녀오시죠. 감사합니다. 제 차는 네관련다 수고했어 동티뷰.